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 백억짜리 슬라임을 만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완전 싸죠? 안녕하세요, 슬라임님. 안녕하세요, 파리님. 어, 사람 좀 많이 들어오네. 어, 안녕하세요, 구슬님. 오, 많이 들어왔네요. 어, 네, 슬라임님 왜요? 네. 네? 이게 부자 같다고요? 음, 네. 완전 싸죠? 그래서 놀란 것 같네요. 네? 비싸다고요? 왜요? 이게 뭐가 비싸요? 하나도 안 비싼데. 비싸다고요? 이게요? 이게 비싸면은 님 거지세요? 아, 제가 부잔가요? 감사합니다. 어, 안녕하세요, 거지파워님. 네? 기부해달라고요? 아, 네. 어, 그러면은 이천억 기부해드릴게요. 여기요. 아, 너무 싸게 드렸나? 제가 천억 더 드릴까요? 그래도 너무 싼데. 괜찮으세요? 아, 네. 거지파워는 천사네. 어떻게 저 작은 돈을 잘 쓰겠다고 나한테 고마워하지? 아, 네. 잘 써주세요. 아, 네. 그럼 제가 님들한테 천억씩 기부해드릴게요. 여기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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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부자가 됐다고요? 그 천억으로요? 어, 네. 오, 다들 착하시네. 어떻게 천억으로 완전 기뻐를 하지? 나 오늘 기분 너무 좋은데? 다음부터 착한 일 하고 살게요. 네. 안녕히 들어가세요.